안녕하세요. 세종한빛교회 드림팀입니다.
드림팀입니다.
네, 어, 잘 지내셨죠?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주에 방송이 굉장히 뜨거웠다고.
찍으면서 저는 직접 해보니까 어, 여러분들의 애로사항, 고충을
네. 네.
맞아요.
알겠더라고요.
음. 저 그림 그리는 거 어려웠어요, 저도.
<laughs> 저도
<laughs>
네, 진짜.
이번 주에 그, 지난주에 그 어, 그림 그린 걸 보여줬더니 애들이 굉장히 편해 하더라고요. 나랑 비슷한 동급이구나.
음. <laughs>
<laughs>
영상예배 에티켓을 한 번 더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우와, 드라마 성경 진짜 리얼해요. 리얼한 성경 말씀을 봤는데 우리 성경 말씀을 읽고 떠오르는 느낌이나 생각, 장면들을 한번 어, 말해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이렇게 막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는 모습 있잖아요.
네네. 음,
음.
무언가 막 일어나려고 하는.
오.
예.
굉장히 시적이다. 음. 좀 감수, 감수성이 있어요.
<laughs>
네. 우리 전사님 어떠셨어요?
아, 저는 여기 바, 마지막에 밭을 팔아에서 이렇게 꽂혀가지고 <laughs> 아, 진짜 나한테 재산이 있다면은 이걸 팔 수 있을까?
팔 게 팔 게 있으신가?
우리 다시 한번 더 질문으로 돌아가서 기독교인들이 담대히, 그리스도인들이 담대히 무엇을 전하기 시작했을까요?
말씀에서 보면은 이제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담대히,
음.
음.
네네.
네, 성령 충만해져서 이제 담대히 전했다고 나오긴 합니다.
네, 그러면 한번 우리 어, 다시 한번 더 새번역 성경을 통해서 내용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가 이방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과 한패가 되어 이 성에 모여서 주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대적하여 주님의 권능과 뜻으로 미리 정하여 두신 일들을 모두 행하였습니다. 주님, 이제 그들의 위협을 내려다보시고 주님의 종들이 참으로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을 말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능력의 손을 뻗치시어 병을 낫게 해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표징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기도를 마치니 그들이 모여있는 곳이 흔들리고 그들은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말하게 되었다. 많은 신도가 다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아무도 자기 소유를 자기 것이라고 하지 않고 모든 것을 공동으로 사용하였다. 사도들은 큰 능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였고 사람들은 모두 큰 은혜를 받았다. 그들 가운데는 가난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땅이나 집을 가진 사람들은 그것을 팔아서 그 판돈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고 사도들은 각 사람에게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다. 키프로스 태생으로 레위 사람이요 사도들에게서 바나바 곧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의 별명을 받은 요셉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밭을 팔아서 그 돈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다.
네, 세번째 성경 잘 읽으셨죠? 정말 세번째 성경은 우리가 성경을 받아들이기 참 좋은 어, 성경인 것 같습니다. 자, 질문 한번 던지겠습니다.
네.
그 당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으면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을까요?
예수님 사건으로 뭐 마음이 많이 위축이 되어 있었을 것 같고요.
네네.
그러나 이제 성령을 받아서 내적에서, 내적인 부분에서는 폭발을 하려고 하고 그래서 전해야 하는데, 그러나 외적인 부분들을 환경을 바라보면 베드로와 요한도 지난주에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서지 않았습니까?
음.
네.
그런 위협들이 막 이제 그냥 느껴지고 보여지고 하니까 아무래도 예.
정말로 그 베드로와 요한의 그 사건 이후로 더 강력하게 종교 지도자들이 어, 그렇게 공격하며 나아갔던 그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자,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질문 던져볼게요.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게 되면 어떤 점이 좋을 것 같나요? 우돈사님 한번 얘기해 보시죠.
음, 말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미 너무 딱 명백, 명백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어, 말할 필요 없다. 예.
음.
굳이 구구절절 말하지 않아도 벌써 눈으로 보고 듣는 게 있기 때문에 너무 뭐라고 할까요?
네네네. 음, 네. 네네네.
편하다고 해야 될까? 네.
음.
음.
한 방에 해결될 수 있는, <laughs> 한 방에 딱 각인될 수 있는 그런 사건이 있으면 좋을 것, 정말 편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예. 정말로 그럴 것 같아요.
네.
예.
음.
혹시 뭐 그런 경험이 혹시 있으신가요?
네. 저는 근데 이 저는 간 때문이야.
<laughs>
간이 안 좋아요. <laughs> 간이 안 좋은데
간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기도해 주십시오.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게 심히 앓았었지만 하나님이 그 고등학교 일 학년 어떤 집회를 통하여서 고쳐주셨다고 굳게 믿고 있어요.
음, 어,
그래서 그런 나를,
음.
그래서 어떻게 되셨나요?
나를 고치셨다는 그 확신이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네.
어.
여전히 검사하면 뭐 완치는 아니지만 저는 하나님이 이대로 쭉 저를 이끌어 가신다는, 이걸 통해서
음, 아,
음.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게 하신다는 이것과 똑같지 않을까요?
네네. 네.
음.
또 간증을 또 해주셔가지고.
그러니까요.
자, 우리 이제 다시 한번 더 스토리텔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니는 사도 아저씨들이 산헤드린 공회에 잡혀간 것이 무척 걱정되었습니다. 할아버지, 사도 아저씨들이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건 아니겠죠? 라고 걱정스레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너무 걱정하지 마라. 고침을 받은 앉은뱅이도 같이 있다고 하더구나. 산 증인이 있으니 설마 큰일이야 있겠느냐? 라고 말했습니다. 아이니뿐 아니라 온 성도들이 마음을 졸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똑똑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아이니가 조심스럽게 다가가 누구세요? 하고 묻자 문 열어주세요. 저 베드로입니다. 라는 대답이 들렸습니다. 문을 여니 정말 베드로와 요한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가 베드로님 정말 괜찮은 것입니까? 하고 묻자 요한이 나서며 이렇게 말짱합니다. 하고 손을 들어 보였습니다. 아이니와 모든 성도들은 기뻐 서로 부둥켜 안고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베드로가 목소리를 높여 여러분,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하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저들이 우리를 아무리 박해해도 우리를 어쩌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저들이 우리를 위협해도 우린 굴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성도들은 합심하여 저들이 아무리 우리를 위협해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옵소서. 특히 사도들을 지켜주세요. 오히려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들은 성령이 충만하여 무서워하지 않고 담대했습니다. 베드로가 그리고 저들이 우리를 풀어준 것은 예수님의 기적이 앉은뱅이에게 일어난 것을 보고 어찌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 살아계신 예수님의 기적이 많이 나타나 주의 말씀이 전파되었으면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성도들은 예수님을 전할 때 예수님의 표적과 기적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하고 합심하여 기도하였습니다. 그들이 기도를 마치자 갑자기 집이 우르릉 쾅 하면서 흔들렸습니다. 아이니는 깜짝 놀라서 아이고, 지진이 났나봐요 하고 소리쳤습니다. 할아버지가 아이니, 이것은 지진이 아니고 성령이 임하는 현상이란다 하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성령 충만하였습니다. 그리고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초대교회의 사람들은 어떻게 지냈을까요?
와, 진짜 좋은 목소리로 어, 스토리텔링을 잘 하신 것 같아요. 베드로와 요한이 어, 산헤드린 공의회를 갔다가 어, 무사히 돌아왔을 때 어, 교인들이 열심히 기도한 이유는 무엇일지.
음, 사람들이 되게 겁이 많이 났을 것 같아요. 이제 잡혀간 상태였고, 이제 무사히 돌아오기를 또 간절히 바라고, 또 돌아왔을 때는 또 그들을 보면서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어, 기도도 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그들이 그들처럼 또 담대하게 음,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음, 네네. 음.
음.
어, 이렇게 결심하면서 또 기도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그 산헤드린 공의를 갔다 왔던 베드로와 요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사람인지라 아무리 성령 충만하여도 예수님이 그 자리에 서셨다가 이제 빌라도에게 넘겨지시고 돌아가셨잖아요, 십자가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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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네.
본인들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 자리 가운데에서 그렇게 담대하게 외치고, 그건 성령의 힘이었겠지만
네네네.
음,
외치고 나서 이제 풀려나서 돌아올 때 그냥 무한 감사하는 마음만 넘쳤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같이 모여서 기도하던 사람들이 그 기도를 마치고 나서 어떤 놀라운 일이 있었을까요? 자, 우전사님 한번 얘기해 주시죠. 어떤 놀라운 일이 있었죠?
네, 큰 소리가 이렇게 나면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렇게 임하셔서 성령 충만한 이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성경에는 이것을 진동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진동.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스토리텔링 투를 다시 한번 더 보고 가시죠.
성령 충만함을 입은 초대교회 교인들은 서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농사를 짓는 어떤 사람은 채소와 곡식을 가져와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었습니다. 옷장사를 하는 사람은 옷을 가져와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었습니다. 빵을 만드는 사람은 빵을 나눠줬습니다. 이렇게 서로의 물건을 가져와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시작하였습니다. 내 물건, 네 물건 따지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모든 사람들이 풍성해졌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잘 사는 사람도 있고 못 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아이니는 할아버지, 가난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글쎄, 어떻게 해야 할지 나도 잘 모르겠구나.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날 흘렀습니다.
아이니, 내가 어렵고 가난한 사람들을 어떻게 하냐고 물었었지?
네, 할아버지. 아이니는 동그란 눈을 크게 뜨고 할아버지를 쳐다보았습니다. 할아버지는
해야, 많은 집과 땅이 무슨 소용이 있겠니? 죽으면 우리는 천국 갈 거 아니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이니는
그렇죠. 그런데 그게 가난한 사람하고 무슨 관계예요?
할아버지는 차분하게
내가 갖고 있는 집과 땅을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싶구나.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이니는
할아버지, 정말 잘 생각하신 것 같아요. 역시 우리 할아버지는 최고! 멋쟁이!
라고 말하며 엄지손가락을 치켜 올렸습니다. 할아버지는 베드로를 찾아가
베드로님, 이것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하자 베드로는 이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어려운 형제자매들에게 나눠주고 싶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베드로는 그렇지 않아도 못 살고 어려운 형제자매들이 걱정되던 참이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잘 나눠서 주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루살렘 초대교인들은 자발적으로 재산을 팔아 사도들에게 맡겼습니다. 그 중에 구브로 섬 출신인 바나바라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나바는 밭을 팔아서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에게 맡겼습니다. 사도들은 이렇게 들어온 돈을 가난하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골고루 나눠줬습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참으로 행복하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 갔습니다. 네, 아우, 아주 연기력이 뛰어난 스토리텔러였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초대교회 교인들이 집과 재산을 팔아 사도들에게 맡겼대요. 자, 이게 가능한가요, 이게?
어, 지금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너무 액수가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가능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음, 음.
이건 가능한 일이 아니다.
음. 진짜 충만, 충만, 성령 충만 아니고서는 도저히 이렇게, 예,
음, 맞아요.
아멘.
음, 절대 못할 것 같아요.
우리, 우리의 최고의 가치라고 하는 그 물질을 어떻게 다
맞아요.
음,
전부를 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거요?
가족.
가족. 아, 맞아요.
음,
그러니까 나 하나만 생각했을 땐 내어놓을 수도 있지만 내 가족을 생각했을 땐 힘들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맞습니다.
자, 어떤 교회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방금 얘기한 대로 가족 공동체.
음,
가족 공동체.
그래서 내어놓을 수 있는 게 아닌가.
음, 음, 음.
음, 내 가족이기 때문에. 네.
아깝지 않은 거죠.
네.
가족이니까.
음,
음.
음.
우전도사님 어때요?
저는 정말 사랑이 충만한 공동체였으면 좋겠어요.
음, 사랑이 충만한.
네, 그래서 어, 어떠한 허물, 잘못 이런 걸 봤을 때, 아이고 저럴 줄 알았어 이렇게 손가락질하는 게 아니라
음,
음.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안아주고 보듬어주고 정말 예수님의 사랑처럼 예수님이 우리한테 왜 그랬어?
음,
이렇게 책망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서로를 바라볼 때 그렇게 사랑으로 하나 되면 정말 뭐 이 나누는 것도 아무 문제가 안 될 것 같고
음, 음,
음.
재산을 다 팔아도 전혀 아깝지 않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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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어떤 공동체를 꿈꾸냐면 그냥 우리는 죄인들의 모임인 것을 그냥 인정하는 거예요. 나도 죄인이고 너도 죄인이고
음.
음.
나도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너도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다.
음.
음.
그러면서 서로 필요한 걸 서로 유무상통을 하지만은 또 죄인이기 때문에 또 자기가 소유하고 싶은 욕구가 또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본인이 이제 내려놓은 죄인인 것을 깨닫고 난 이렇게 탐심을 품는 사람인 것을
음. 네.
음.
깨닫고 내려놓으려고 하고 또 그렇게 내려놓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또 너도 그렇고 나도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긍휼한 마음을 서로 이렇게 어, 지혜롭게
네.
음.
이렇게 부족한 공동체, 어, 그것을 꿈꿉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 공동체 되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멘.
<laughs>
네, 좋습니다.
아멘.
네.
자, 이번에는 하나님 마음 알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들 혹시, 어, 예수님을 증거함에 있어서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음. 음, 저는 거절당하는 거. 어, 저 예수님 믿고 싶지 않아요.
거절당하는 거. 음, 음.
아.
이렇게 하는 그런 사람들의 말에 되게 이렇게 상처받는 것 같아요.
네네. 음.
마음이 너무 아프고 되게 저 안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음.
음. 나 자신의 그런 것이 있다면 또 외부적으로는 이제 사회적인 요인?
사회적인 요인.
음,
예, 지금 같은 경우에 말을 조심해야겠지만 뭐 그렇잖아요, 분위기가.
네네. <laughs> 네네.
맞아요. 되게 위축돼 있고.
네, 우리 친구들도 알잖아요.
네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와, 위축되는 거죠.
네네.
맞아. 다가갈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음.
맞아요. 음.
제가 생각하는 어려운 점은 우리가 과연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는가라는 거예요.
음, 내 힘으로는 절대 못합니다.
네.
맞아요.
성령 충만?
음, 성령 충만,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꽉 들어가 계시면 안 하고 싶어도 저절로 흘러나오죠.
성령 충만. 어, 정말. 네, 맞아요. 음. 막 이게 제자들도 두려워서 그 복음을 전하는 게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는
음.
음.
두려울 수밖에 없는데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을 때에는 담대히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어, 입어야만
음.
음.
그것이 어, 가능하지 않을까. 정말 성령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네, 네.
아멘.
아멘.
자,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당당하고 담대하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너무, 어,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음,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우리의 관심과 방향이 자꾸 세상을 향해 세상이 이끄는 대로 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음.
음.
세상의 편에서 자꾸 우리를 바라보니까 우리를 이상한 것으로 생각하고 그게 좀 뭔가 잘못된 것처럼 생각할 수 있고, 우리의 관점으로 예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되는데 세상적 관점으로 자꾸 우리를 비춰보려고 하니까 세상과 다르게 표현되어야 되지만 그렇게 또 다르게 표현되지도 않는 우리를 자꾸 보니까 영향력도 잃어가고 세상이 이끄는 대로 자꾸 우리의 관심을 맞춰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라고
음.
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말씀에서 어떤 것이 기억에 남을까요?
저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어, 재산을 파는 것에 <laughs> 꽂혀서
도전받았어.
어, 정말 그런 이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위해서 또 우리 그 사랑하는 교회 가족들을 위해서 제가 뭔가 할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좀 생각하게 됐어요.
<laughs> 음. 예, 이런 말씀 보게 되면은 그냥 끊임없이 이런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이 속한 유년부 공동체, 또 초등부 공동체, 중등부, 고등부 공동체, 그리고 한빛 공동체, 이게 과연 나에게 있어서 가족인가?
음,
음.
아, 그러면서 나는 가족으로 그렇게 여기고 신앙생활 하면서 함께 가고 있는가?
음,
아, 너무 우리 모래알 같이 이렇게 흩어져서 있는 거 아닌가.
음. 음, 음.
음,
그래서 좀 이 성경 속의 모습, 오늘 본문 속의 모습처럼 진짜 이렇게 하나로 뭉쳐지는,
네.
음,
성령의 능력으로 뭉쳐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또 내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공동기도문을 작성하지 않고 입술로 오늘은 공동기도문을 한번 고백해보는, 깨달은 거, 느낀 거 한번 어, 그 아까 각자 느꼈던 것들을 있, 있지만 그것들을 놓고 한번 공동기도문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저부터 먼저 해볼게요.
네.
하나님, 오늘 모인 곳이 진동했네요. 성령의 충만함이 임했을 때 어떤 모습인지 상상해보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보게 되네요. 그런데 내 안에는 진동이 울리지 않았네요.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이 과연 지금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지 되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의 그 진동함이 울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저도 성령 충만해져서 담대히 예수님을 정말 쭈삣쭈삣 전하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정말 어느 누구보다 또 대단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어, 교회가 무엇인지 또 우리, 사, 우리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어, 살아야 되는지를 알게 되었는데, 음, 말씀처럼 내가 가진 것들을 어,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우리 교회 가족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음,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말씀처럼 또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령 하나님께서 무엇을 나눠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실 때 그렇게 그 성령 하나님의 음성대로 또 순종하고 또 나누고 또 이렇게 세워주고 격려해주고 이렇게 해서 우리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가 되고 또 그 아름다운 소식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또 우리 교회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뤄주세요, 하나님.
아멘.
아멘. 어, 오늘 성경 속의 인물들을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또 우리를 성령 충만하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 속에서 정말 한 가족이 되어서 그 공동체를 이루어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렸던 이 사람들처럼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내가 기꺼이 다른 사람을 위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상대방도 그렇게 나에게 다가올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진정 나의 것이 아깝지 않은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며 하나님의 가족 되어서 나아가는 우리 한빛의 모든 공동체 식구들이 다 될 수 있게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길인 줄 믿습니다. 그냥 말로만이 아니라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 미치며 그렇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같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아멘.
아멘. 네, 친구들, 우리 사도행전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번 주는 우리 교회를 좀 생각하면서 서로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또 함께 마음을 나누는 이렇게 한 주를 보내면 좋겠어요. 그래서 기도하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아멘. 여러분, 지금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온라인 시대라고 하였는데 여러분 아쉽게도 영상 예배로 함께하는 친구들, 하지만 성령님 여러분 계신 곳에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할 수 있다면, 함께 할 수 있다면 나오셔서 함께 예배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혼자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거 참 쉽지 않죠?
음.
옆에서 꼭 부모님들과 함께 이 영상 예배를 같이 드렸으면 좋겠어요. 함께 만날 수 있는 날을 또 꿈꾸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성령 충만하여
승리합시다.